옷가게, 신발가게에서 필요한 표현입니다. 可以试试吗? 입어봐도 되겠습니까? 我가 생략됐네요. 주어가. 我可以试试吗?可以 허가를 물을 때 쓰는 표현이죠. 네, 뭐뭐 해도 되겠습니까? 可以试试 동사의 중첩试试. 자, 뒤에 동사가 몇 성이 되나요? 네, 경성 처리되죠. 단음절 동사의 중첩입니다. 이렇게 똑같은 동사가 중첩이 되면 두 번째 동사 성조는 경성 처리되죠. 그래서 试试라고 읽습니다. 试试. 한번 뭐뭐 해보다, 좀 뭐뭐 해보다. 여기서는 이제 영어의 try on이에요. 시험 삼아 입어보겠다. 한번 입어보겠다. 제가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我可以试试吗? 자, 단음절 동사를 어떻게 또 중첩시킬 수 있냐면, 네, 试一试 이렇게 A, E, A 형식으로 중첩시킬 수 있죠. 네, 중간에 네, 일이 옵니다. 试一试 뜻은 똑같아요. 한번 입어보다, 좀 입어보다. 试一下, 네, A 一下 이런 식으로 중첩이 되죠. 그러니까 A, A와 A, E, A 그리고 A 一下 네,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어, 만들 수가 있어요. 해석은 네, 한번 입어보다, 좀 입어보다 똑같은 의미가 됩니다. 可以试试吗?我可以试试吗?我可以试一试吗?我可以试一下吗? 네, 똑같아요. 可以, 네, 됩니다죠. 안 되면은 不可以예요. 어, 试衣间在哪?在那儿. 자, 试衣间 뭡니까? 시험 삼아 옷을 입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试衣间 탈의실이겠죠? 네, 탈의실, fitting room입니다. 试衣间. 어, 试试에서试 이 한자 똑같죠? 试试와 네, 옷을 시험 삼아 입어볼 수 있는 공간이에요. 탈의실, 试衣间.在那儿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사성이죠. 在那儿 저쪽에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는 어떻게 말할까요? 네, 这儿입니다. 这儿,在这儿 여기. 가까운 장소는 这儿, 먼 장소는 那儿. 네, 둘 다 사성이에요. 다시 여기 있습니다. 在这儿. 저기 있습니다는 在那儿 이렇게 되는 거죠.
입어봐도 돼요?
可以试试吗？可以，试衣间在那儿。
단음절 동사의 중첩 보겠습니다. 자, 형식은 에이에이. 네, A를 단음절 동사로 보겠습니다. 에이에이, 에이이에이, 에이이시아 형식입니다. 자, 뜻은 한번 뭐뭐 해보다, 좀 뭐뭐 해보다. 자, 이렇게 단음절을 중첩시키는 이유는 동작에 걸리는 시간이 짧고 부드러운 어감을 나타내기 위해서요. 다시, 동작에 걸리는 시간이 길어요, 짧아요? 네, 짧고 부드러운 어감을 나타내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해석을 좀 뭐뭐 해보다, 한번 뭐뭐 해보다 라고 해석합니다. 자, 예문 보시면 看看, 네, 한번 보세요. 이런 의미가 돼요. 看一看, 한번 보세요. 똑같은 의미예요. 看一下. 동사 뒤에 一下는 한번 뭐뭐 해보다, 좀 뭐뭐 해보다 라는 뜻이 되는데, 네, 看이 오게 되면 한번 보세요, 좀 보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看看,看一看,看一下. 자, 이때 看看 할 때 똑같은 단어가 중첩이 되면 뒤에 성조는 경성 처리가 돼요. 네, 자, 성조에 유의해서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看看,看一看,看一下. 자, 다른 동사 볼게요. 생각하다요, 그리워하다요. 想想,想想,想一想,想一想,想一下,想一下. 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좀 생각해 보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我可以试试吗? 네, 제가 한번 입어봐도 되겠습니까? 我可以试试吗?我可以尝尝吗? 음, 제가 한번 맛봐도 될까요? 尝尝. 네, 단음절 동사의 중첩. 자, 尝尝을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尝一尝 혹은 尝一下。我可以尝一下吗？我可以尝一尝吗？我可以尝尝吗？可以看看吗? 네, 제가 한번 봐도 될까요? 我可以看看吗? 네, 또 어떻게 바꾸죠? 我可以看一看吗？我可以看一下吗？
옷 입어봐도 돼요? 신발 신어봐도 돼요?
可以试试吗？
可以尝尝吗？可以看看吗？
我要中号的. 중간 사이즈입니다. 我要中号的.
더 뒤에 뭐 티셔츠, 블라우스가 옷이 생략됐겠죠. 我要中号的,我要小号的. 작은 사이즈예요. 我要大号的. 큰 사이즈, 라지 사이즈. 자, 신발이면은 이백사십, 만약 신발 이백사십오 밀리미터 신으면은 아, 我要三十九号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我要三十九号的. 신발 사이즈가 이백삼십이면 삼십육号. 중국에서는요. 이백삼십오면 네, 삼십칠号. 이백사십이면 네, 삼십팔号. 보통 이제 티셔츠나 블라우스는 네, 中号 이렇게 얘기를 해요. 小号, 네, 大号. 중간 사이즈면 中号. 작은 사이즈 주세요. 我要小号的. 더, 좀 더 큰 걸로 주세요. 我要大号的.
M 사이즈로 주세요.
我要中号的。
我要小号的。我要大号的。我要三十九号的。
자, 예문 볼게요. 太大了. 너무 커요. 太大了。给我小一点的吧。给 이중 목적어를 갖는 동사이죠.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주다. 나에게 小一点的 조금 작은 것을 주세요. 네. 자, 이건 너무 커요. 这个太大了. 어, 저에게 좀 작은 걸로 주세요. 给我小一点的吧. 네, 바는 청유형이에요. 뭐뭐 해주세요. 太大了.给我小一点的吧.太贵了. 너무 비싸요. 便宜点吧. 네, 便宜 싸다요. 便宜. 贵는 비싸다. 반대말은 便宜. 一点 그래서 이가 여기 일이 생략된 상태이죠. 네, 생략할 수 있습니다. 一点, 근데 点,便宜点,便宜点吧.太贵了，便宜点吧.便宜点吧.太了는 좋은 상황에서도 쓰입니다. 자, 太好了. 참 잘 됐다요. 어, 잘 됐다. 太好了.太有意思了. 어, 정말 재미있다. 太好吃了. 어, 정말 맛있다.
너무 작아요.
太小了。
太大了。太长了。太高了。
연습 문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我们一起练习练习. 자, 일 번试衣间입니다.试衣间, 네, 试试 시험 삼아서 어, 衣服 옷을 입는 거죠. 그 옷을 시험 삼아 입어볼 수 있는 공간이요. 房间, 试衣间 뭡니까? 네, 탈의실이죠. 试衣间在哪儿? 네, 试衣间在那儿. 네, 탈의실은 저쪽에 있습니다. 试衣间在那儿. 자, 中号죠. 中号. 중간 사이즈. 小. 이건 형용사예요. 小.太小了. 네, 작다. 太小了. 너무 작아요. 빈칸에 들어갈 가장 알맞은 단어를 찾으세요. 第一道题 일 번. 可以 네, 입어봐도 되겠습니까? 可以 네, 试试吗? 네, 可以试试吗? 단음절 동사의 중첩. 한번 뭐뭐 해보다, 저, 좀 뭐뭐 해보다. 여기서는 어, 제가 한번 입어봐도 되겠습니까? 제가 좀 입어봐도 되겠습니까? 네, 단음절 동사를 어, 왜 중첩시켜요? 동작이 걸리는 시간이 짧고 부드러운 어투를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네, 我可以试试吗?我可以试一试吗?我可以试一下吗? 네, 다 됩니다. 세 가지. 第二道题 이 번. 我要中 음, 자, 사이즈가 들어가야 되겠죠? 네, 号요. 我要中号的. 네, 작은 사이즈는 我要小号的. 네, 큰 사이즈면 我要大号的. 第三道题 삼 번. 太 네, 크다. 大了. 그래서 太了 강조할 때 쓰죠. 太了.太了 사이에 뭐가 들어가요? 형용사가 들어가요. 그래서 大라는 형용사, 크다라는 형용사가 왔습니다. 太大了.用汉语说一说. 중국어로 말해보세요. 한번 어, 좀 봐도 되겠습니까? 我可以看看吗?我可以看看吗? 네, 我가 생략됐어요. 看看 단음절 동사의 중첩이죠. 한번 보겠다, 좀 보겠다. 我可以看看一看 이렇게 바꿔도 되겠죠? 我可以看一看吗?我可以看一看吗? 네, 또 어떻게 바꿀 수 있죠? 我可以看一下吗?我可以看一下吗? 삼십팔 호로 주세요. 我要三十八号的。我要三十八号的。 너무 큽니다. 太大了。太大了。